의료병상이 부족한 대구 지역 코로나19 환자들이 전북으로 이송돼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김제 생활치료센터와 남원의료원에 200명 가까이 수용됐습니다. 개강을 앞두고 중국인 유학생과 대구 경북 지역 출신 대학생 1,700여 명이 도내로 들어올 것으로 예상돼 방역과 관리가 강화됩니다. 요양병원이나 노인 요양시설 같은 감염 고위험 직종에 종사하는 신천지 신도 104명을 대상으로 선별진료소 검진과 능동감시가 이루어집니다. 안녕하십니까. 전주MBC 뉴스데스크입니다. 대구 경북의 코로나19 환자들이 도내에서 지친 몸과 마음을 치료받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이송된 인원이 200명 가까이 됐는데요. 도민들은 환영 현수막까지 내걸고 마치 내 가족처럼 가슴으로 품었습니다. 강동엽 기자입니다.
버스 한 대가 남원의료원 응급의료센터에 들어옵니다. 시설이 없어 자가격리 중인 대구 지역 환자 19명이 치료를 위해 전북을 찾은 겁니다. 이들은 의료진의 안내에 따라 검사를 거쳐 격리병동으로 옮겨졌습니다. 이곳 남원의료원에는 20대에서 60대 환자들이 입원했는데요. 환자들이 이동한 응급의료센터 전용 통로는 2차 감염을 막기 위해 통제됐습니다. 환자들은 병실마다 한 명씩 머물며 완쾌될 때까지 보살핌을 받게 됩니다.
우리 가족과 같이 친절하게 잘 보살펴서 빨리 가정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의료원 입구에는 환자들의 빠른 쾌유를 응원하는 내용의 현수막이 내걸려 지친 환자들의 몸과 마음을 위로하기도 했습니다.
우리가 좀 이럴 때 좀 서로 돕고 살자는 마음으로 같이 이렇게 힘을 합쳤습니다.
이렇게 힘내시고 또 이렇게 건강하게 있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국가생활치료센터인 김제 삼성생명연수원에도 증상이 없거나 약한 코로나19 감염자 169명이 입소했습니다.
환자분이 병원 안에 계셔야 모든 분들이 안전합니다. 면회가 전혀 가능한 게 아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염려는 안 하시는 게.
내일도 남원과 진안의료원에 환자 40명이 추가 이송되는 등 전국의 의료자원을 활용한 고통 나눔은 당분간 계속될 전망입니다. MBC 뉴스 강동엽입니다.
이렇게 대구 경북 지역의 환자들이 속속 전라북도로 옮겨오는 상황인데요. 대구로 가는 도내 의료진들의 행렬은 아직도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대구 경북의 아픔도 보듬고 코로나19도 극복하자는 도민들의 열망입니다. 허현호 기자입니다.
코로나19 확진 환자를 받기 위한 준비가 한창인 남원의료원. 간호사들이 감염을 막는 보호복을 입어보고 마스크를 제대로 썼는지 살펴봅니다. 의료진 부족에 시달리고 있는 대구 경북 지역 파견에 지원해 예행 연습을 하고 있는 겁니다.
다른 의료 환경으로 저희가 들어가서 일을 하는 거기 때문에 거기에 계시는 분들과 손발이 잘 맞아야 하기 때문에.
현재 군산의료원과 남원의료원 간호사와 의사 15명이 대구 경북 지역 의료활동에 지원해 날짜를 기다리고 있는 상황. 30년차 베테랑 간호사 박순희 씨는 망설이기도 했지만 자신과 같은 길을 걷는 자녀들의 응원이 큰 힘이 됐습니다.
자랑스럽게 생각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평소에 같은 일을 하기 때문에 더 응원을 많이 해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부담 없이 갔다 오려고 합니다.
현재 대구 경북에서 의료 구호에 나선 도내 공중보건의사와 간호사는 모두 20여 명. 200여 명의 확진 환자가 있는 근로복지공단 대구병원으로 나간 공중보건의사 나운주 씨는 파견 기간이 끝나더라도 당분간 남기로 했습니다.
기존에 계신 선생님들만으로는 좀 인력이 부족해 보이더라고요. 어떤 일을 해야 될지를 알고 있으니까 경험이 있는 사람이 남아 있으면 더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해서.
간호사들은 하루에 많게는 60명의 환자를 돌보며 그야말로 사투를 벌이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환자들이 전하는 감사의 말 한마디와 각계에서 쏟아지는 응원은 새 힘이 되고 있습니다.
안경도 쓰면 걔가 엄청 쪼여오거든요. 그래서 막 두통도 좀 생기고 안 좋을 땐 좀 울렁거리고.
위험을 무릅쓰고 험지로 향한 도내 의료진들이 코로나19 위기 극복에 선봉장 역할을 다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허연호입니다.
코로나19 확산 방지와 학원생들의 감염병 예방을 위해 학원과 교습소의 방역 물품이 지원됩니다. 전라북도 교육청은 그동안 휴원에 들어갔던 학원들이 개원을 결정해 안전한 학원 환경 조성이 시급해지면서 학원 4천여 곳, 교습소 1,100여 곳 등 모두 5,200여 곳에 방역 물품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지원 물품은 손소독제와 향균 비누 등 3종으로 총 1억 8,400여만 원에 이르고 지역 교육지원청별로 구입해 배부할 예정입니다. 집단 감염에 아직 마음을 놓을 수는 없지만 코로나19 증가세는 확연히 꺾였습니다. 전국적으로도 확진자 비율이 3% 중반대로 뚝 떨어졌고 전라북도는 열흘째 확진 환자 없이 소강 상태에서 퇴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도내 코로나19는 이렇게 소강 상태이지만 요양병원과 콜센터의 집단 감염 양상으로 마음을 놓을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도내에서도 요양병원의 신천지 연관성은 민감한 변수인데요. 도내 콜센터 역시 감염병 확산의 또 다른 불씨가 될 수도 있습니다. 조수영 기자입니다.
정부가 파악한 전북 지역 요양시설 종사자 중 신천지 신도는 104명입니다. 밀접 접촉이 불가피한 간병 업무인 탓에 코로나19의 새로운 뇌관으로 지목되고 있는데 도내 신천지 종사자는 전국적으로도 6% 수준으로 적지 않은 수치입니다.
1월 말쯤부터 저희는 그때는 거의 면회 제한으로 걸어서 일주일에 한두 번만 딱 시간 정해서 가능하게 했었고요. 지금은 아예.
도내 신천지 신도 전수조사는 사실상 마무리 단계지만 아직도 검사를 받지 않은 요양시설 내 신천지 종사자가 있는 것으로 파악됩니다.
아무 증상 없으셔서 안 하겠다고 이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고요. 명단에 신천지 교인이라고는 하나 지금 신천지를 안 다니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날 교회를 안 가신 분들도 계시고.
최근 수도권 지역 콜센터 집단 감염에 코로나19 접근법도 변화가 불가피해졌습니다. 콜센터는 물론 노래방, PC방까지 밀폐된 공간에 사람이 몰리는 사업장은 고위험 시설로 규정해 관리 범위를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근무 공간을 분할을 해서 직원들 간의 접촉 가능성을 좀 최소화하고 있습니다. 임산부 상담사들은 100% 재택근무를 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지금 회선을 설치하고 조치 중입니다.
해당 종사자에겐 재택근무를, 유증상자에겐 업무 배제를 권고하는 수준인데 전라북도는 다소 불편하더라도 더 적극적인 동참을 호소했습니다.
도에서도 이번 추경을 통해서 방역 예산과 함께 소상공인이라든가 자영업자들 지원책도 강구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이번 주 중으로 고위험 사업장의 감염병 관리 지침을 마련하고 소독과 방역 약품 지원도 한층 강화할 방침입니다. MBC 뉴스 조수영입니다.
전라북도는 요양병원과 노인 요양시설 등에서 근무하는 신천지 신도 104명을 대상으로 선별진료소에서 우선 검진을 실시하고 완료 시까지 능동 감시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또 정부로부터 병원과 어린이집의 신도 명단이 확보되는 대로 검진도 추진되고 지역 콜센터 현황 파악과 방역에도 나설 계획입니다. 도내 코로나19 관리의 또 하나의 주요 변수는 외부 유입 차단입니다. 특히 개학을 앞두고 도내 대학으로 오는 중국인 유학생과 1000여 명에 달하는 대구 경북 지역 학생이 관심인데요. 도내 대학들은 방역에 긴장의 끈을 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한범수 기자입니다.
완주 삼내의 우석대 기숙사입니다. 해마다 이맘때면 입사생들로 북적였을 건물이지만 올해는 인적이 없어 썰렁합니다. 앞으로 이틀간 중국인 유학생 60명이 학교에 돌아오는데 코로나19 잠복기인 2주간 자가 격리할 수 있도록 기숙사 전체를 통째로 비운 겁니다.
14일이 지나고 나면 일단은 다시 한번 검사를 해서 이상 유무 없으면 격리가 해제되고요. 네, 다른 이제 동으로 이동한다는 계획으로 좀 알고 있습니다.
도내 대학 10곳에 재학 중인 중국인 유학생은 3,897명. 이달 안에 추가로 입국하는 학생은 748명입니다. 코로나19 발원지인 후베이성 출신이 아니고 중국 현지에서부터 이미 여러 차례 검사까지 받았지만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 한 번 더 방역 절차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공항에서 검사를 했는데 무증상자였어요. 강릉에 도착해서 진단검사를 해보니까 거기서 확진 판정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희도 진단검사를 지금.
국내에서 코로나19 확진 환자가 가장 많은 대구 경북에서 오는 학생들 역시 철저한 관리를 받게 됩니다. 이번 학기 도내 대학에 등록한 대구 경북 출신 학생은 1,000여 명으로 개강일에 맞춰 앞으로 2주간 순차적으로 들어올 전망입니다. 대학들은 이 학생들의 경우 잠복기가 끝날 때까지 능동 감시를 요구한다는 방침인데 일부 학교는 희망자에 한해 진단검사도 도울 계획입니다. 더 이상 학사 일정을 조정하기 부담스러운 상황에서 도내 대학들은 방역에 빈틈이 생기지 않도록 고삐를 당기고 있습니다. MBC 뉴스 한범수입니다.
전주시가 전국 최초로 추진하는 250억 원 규모의 재난 기본소득 지원에 정치권의 반응이 뜨겁습니다. 전주 지역 총선에 나선 정동영, 김성주, 최형재, 조형철 예비후보는 보도자료를 통해 전주시의 선제적이고 과감한 예산 편성에 격려와 함께 환영 입장을 내놨습니다. 또 임형택 익산시 의원도 오늘 임시회에서 전주시의 재난기본소득 도입에 공감한다며 익산시 역시 적극적인 도입을 검토해야 한다고 요청했습니다. 1호 공약과 1호 법안으로 총선 후보들의 정책을 살펴보는 기획보도, 오늘은 김제 부안입니다. 후보들은 올 하반기로 예정된 정부의 새만금 2단계 수질대책 평가 용역 발표를 앞두고 해수 유통을 쟁점화하고 있습니다. 김하연 기자입니다.
김제부안은 현역인 김종회 의원이 민생당을 탈당해 무소속으로 재선 도전장을 내면서 청와대 행정관과 전라북도 정무부지사를 지낸 민주당 이원택 후보, 그리고 민생당 김경민 후보까지 3자 구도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민주당 이원택 후보는 1호 공약으로 새만금 국가정원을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갯벌, 습지와 함께 한국의 전통정원을 볼 수 있는 관광지로 만들어 순천만과 태화강에 이은 대한민국 3대 국가정원으로 조성하겠다는 겁니다.
가장 한국적인 정원, 전통 정원을 구현하면서도 새만금의 갯벌과 습지의 아름다움과 사계절이 드러날 수 있는 그런 정원을.
민생당 김경민 후보와 무소속 김종회 후보는 1호 공약으로 새만금 해수유통을 꺼내들었습니다. 지난 20년 동안 4조 넘는 돈을 투입하고도 수지를 잡지 못한 정부 정책은 한계가 드러났다는 겁니다.
새만금 사업은 6급수를 넘는 그런 수질오염을 보이고 있는데 반드시 해수유통을 통해서 자연 생태계를 복원하고
김종회 후보도 김제부안 주민 70% 이상이 해수유통에 찬성한다는 여론조사 결과를 제시하며 시화호의 사례처럼 새만금 역시 해수유통이 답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미 20년 동안 해봤어요. 그런데 올 초에 시료 채취를 해보니까 전체가 거의 5급수, 6급수라는 것이 이미 판명됐기 때문에 이제는 더 이상 믿을 수 없다.
이원택 후보는 해수유통을 하더라도 충분한 전문가 논의가 전제돼야 한다며 신중한 입장입니다. 21대 국회 1호 입법안으로 이원택 후보는 인구 감소 지방소멸 방지를 위한 특별법을, 김경민 후보는 새만금 드론산업 특구지정 특별법을, 김종회 후보는 장관급의 인구정책부 신설을 위한 정부 조직법 개정을 꼽았습니다.
인구 감소, 지방 소멸을 막지 않으면 우리 대한민국은 수도권, 대도시 중심의 도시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수도권과 지방이 상생하기 위한 특단의 대책이 저는 필요하다고 합니다.
4차 산업의 시발점인 이 드론 산업이 우리한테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새만금은 드론을 개발하고 또 시험 비행을 하고 함께 연구할 수 있는 그런 적지라고 생각합니다.
장관급으로 하는 인구를 늘릴 수 있는 인구 정책을 직접적으로 컨트롤할 수 있는 인구 정책부를 신설해야 한다.
국가혁명배당금당 박정효, 김성용 후보는 당 차원의 공약 외에 개인 공약은 발표하지 않았습니다. MBC 뉴스 김하연입니다.
민주당이 선정한 총선 비례대표 최종 후보 21명에 전북 출신이 2명 포함됐습니다. 오늘 오후 발표한 국민공천심사단 투표 결과 여성 비례대표 후보로 남원 출신의 강경숙 원광대 특수교육학과 교수가, 남성 비례대표 후보로 정읍 출신인 김상민 전국 농어민위원회 부위원장이 포함됐으며 최종 순번은 오는 14일에 결정됩니다.
민주당이 내일부터 총선을 겨냥한 신생 비례연합 정당 참여 여부를 당원 투표로 결정하기로 해 도내에서도 권리당원 투표가 이루어질 전망입니다. 이해찬 민주당 대표는 오늘 최고위원회에서 미래통합당이 위성정당을 만들어 의석 도둑질을 하고 있다며 당원들에게 비례연합당의 참여 의사를 공식적으로 묻기로 했습니다. 당원 투표는 내일부터 모바일로 진행될 예정이며 도내 민주당 권리당원은 1년 전 5만여 명이었지만 현재는 10만여 명 안팎으로 추산됩니다. 전주 병 김성주 민주당 예비후보가 도의회 기자회견에서 전주 국제금융도시 실현을 위한 6대 공약을 내놨습니다. 김성주 후보는 현 정부 임기 중에 제3금융중심지 지정으로 서울과 부산을 잇는 금융 트라이앵글을 만들겠다며 금융기관 추가 이전과 전북 국제금융센터 건립, 연기금 전문대학원 설립 등을 제시했습니다. 군산 서해대학교가 올해 신입생을 한 명도 받지 않아 폐교 수순을 밟는 것 아니냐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전북권 뉴스였습니다.